왔어? 응 엄마가 의자에 앉는 소린가? 예리 예리가 응 예리가 앉은 소린가? 예라 에스더 팔... 아니, 9장 읽어줄게 12째 달인 아달월 13일, 드디어 왕이 내린 명령과 조서대로 시행하는 날이 되었다. 이 날은 본래 유다사람의 원수들이 유다사람을 없애려고 한 날인데, 오히려 유다사람들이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들을 없애는 날로 바뀌었다. 아하수에로 왕이 다스리는 모든 지방의 각 성읍에 사는 유다사람들은 성읍별로 모여서 자기들을 해치려고 한 자들을 공격하였다. 모든 민족이 그를 두려워하였으므로 아무도 막을 수 없었다. 각 지방의 대신들과 제후들과 총독들과 왕의 행정관리들은 모르드게가 무서워서도 유다 사람들을 도왔다. 당시 모르드게는 왕궁에서 실권을 잡고 있었고 그의 세력은 날로 더하여 갔으며 그의 명성은 전국 방방곡곡에 퍼졌다. 유다 사람들은 그들의 원수를 다 칼로 쳐주게 없었으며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들에게 하고 싶은 대로 다 하였다. 유다 사람들은 도성 수산에서만도 그런, 그런 자들을 500명이나 처형하였다. 바산다다와 달봉과 아스바다와 보라다와 아달리아와 아리다다와 바마스다와 아리세와 아리데와 외사다와곧 유다사람이 원수요 한무다다의 아들인 하만의 열 아들도 죽였다. 유다사람들은 그들을 죽이기는 하였지만 그들의 재산은 빼앗지 않았다. 도성수산에서 죽은 사람의 수는 그 날로 왕에게 보고되었다. 왕이 에스더 왕후에게 말하였다. 유다 사람들은 도성수산에서만 해도 그들의 원수를 500명이나 죽였고, 하만의 열 아들도 다 죽였소. 그러니 나머지 다른 지방에서야 오죽하였겠소? 오죽하였겠소? 그제 당신의 남은 소청이 무엇이요? 내가 그대로 다들어주리다 당신의 요구가 또 무엇이요? 당신이 바라는 대로 하여주겠소? 에스더가 대답하였다. 인근님께서만 좋으시다면 수산에 있는 유다 사람들이 내일도 오늘처럼 엄마, 이 조서대로 시행하도록 하여 주십시오. 주꾸라, 그리고 하만의 열 아들의 죽음은 장대에 매달아 주십시오. 왕은 그렇게 하라고 명령을 내렸다. 수산에는 조서가 내렸고 사만의 열아들 죽음은 장대에 매달렸다. 수산의 유다 사람들은 아달월 14일에 한 곳에 모여서 수산에서만도 300명을 죽였으나 역시 재산은 빼앗지 않았다. 그러는 동안에 왕이 다스리는 각 지방에 있는 나머지 유다 사람들도 지방별로 함께 모여서 그직을 정비하고 자체 방어에 들어갔다. 그들은 연수들을 무려 7만 5천 명이나 죽였으나 역시 재산은 빼앗지 않았다. 이 일이 일어난 것은 아달월 13일이었다. 14일에는 쉬면서 그을그 날을 잔치하면서 기뻐하는 날로 삼았다. 그러나 수산에 사는 유다 사람들은 13일과 14일에 모여 일을 버렸으므로 15일에는 쉬면서 그 날을 잔치하면서 기뻐하는 날로 삼았다. 성벽이 없는 여러 마을에 사는 유다 사람들이 아달월 14일을 명절, 명절로 정하고 즐겁게 잔치를 벌이면서 서로 음식을 나누어 먹은 까닭도 바로 이것이다. 모르드게는 이 모든 사건을 다 기록하여 두었다. 그는 또 멀든지 가깝든지 아하수르 왕이 다스리는 모든 지방이 사는 유다 사람들에게 그를 보내서 해마다 아달월 14일과 15일을 명절로 지키도록 지시하였다. 그날의 유다 사람이 원수들의 손에서 벗어났으며 그날의 유다 사람의 슬픔이 기쁨으로 바뀌었고 초상날이 잔칫날로 바뀌었으므로 모르드게는 그 이틀 동안을 잔치를 벌이면서 기뻐하는 명절로 정하고 서로 음식을 나누어 먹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는 날다 로 지키도록 지시하였다. 그래서 유다 사람들은 모르드게가 그들에게 글로 써서 지시한 대로 자기들을 시작한 그 명절을 해마다 지켰다. 유다 사람의 원수 아가의 자손 함무다다의 아들 하만은 유다 사람들을 죽여 없애려고 주사위의 일종인 부르를 던져서 유다 사람들을 다 없앨라를 받았으나 에스더가 그 음모를 왕 앞에 말하니 왕은 하만이 유다 사람을 해치려고 꾸민 악한 흉계가 하만 자신에게 돌아가도록 하고 하만뿐만 아니라 그의 모든 아들까지도 장대에 매달도록 글로 써서 조세, 조서를 내렸다. 그래서 주사위의 일종인 부르라는 말을 따라 이두 나를 불러서 부리임이라고 하였다. 이 모든 사건은 유다 사람 스스로가 직접 보고 겪은 것이며 모르드게 그래도 적혀 있는 것이다. 그래서 그들은 이두 날을 그들의 자손과 그들에게 기여하는 모든 사람이 해마다 정해진 때에 글이 적, 글에 적혀 있는 대로 반드시 지켜야 하는 명절로 삼았다. 그, 이두 날은 유다 사람이면 어느 지방, 어느 성읍에 살든지 모든 집안마다 대대로 기억하고 지켜야 하는 날이다. 이틀 동안 계속되는 불임절은 유다 사람들로서는 걸을 수 없는 명절이 되고 자손에게도 있어서는안 되는 날이 되었다. 아비하일의 딸 에스더 왕후는 유다 사람 모르드계와 함께 정권을 가지고 두 번째로 편지를 써서 부림절을 확정하였다. 위로와 격려의 말이 담긴 그 편지는 아수에로 왕국 127 지방에 사는 모든 유다 사람에게 발송되었다. 이 편지는 이틀 동안 계속되는 부림절을 확정 짓는 것이다. 이것은 유다사람 모르드게와 에스더 왕후가 지시한 것일 뿐만 아니라 유다사람들도 스스로도 기꺼이 불임절을 명절로 확정하고 그 자손들도 때, 그때가 되면 금식하며 슬피 울면서 지키도록 하였다. 불임절에 관한 구, 규정은 에스더의 명령으로 이렇게 확정되고 그것은 글로 기록되었다. 에스더 10장. 아우스웨로 왕은 본토뿐 아니라 바다 건너 여러 섬에도 조공을 바치라고 명령하였다. 그가 그 막강한 힘과 겨, 권력을 가지고 이룬 모든 업적과 모르드게에게 높은 벼슬을 주어서 영화롭게 한 모든 내용이 메대와 페르시아의 왕조실록에 기록되어서 전하여 온다. 유다사람 모르드게는 아하수에로 왕 다음으로 실권이 있었다. 그는 유다사람들 사이에서 존경을 받았다. 특히 자기 백성이 잘 되도록 꾀하였고, 유다사람들이 안전하게 살도록 애썼으므로, 같은 결의인 유다사람은 모두 그를 좋아하였다. 아멘. 다 먹었다. 다 먹었어? 엄마도 성경 다 읽었다. 우리 에스더도 다 읽었다. 내일부터는 욥기 읽어줄게. 아멘. 아멘.